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연세대학교 재외국민 전형과 어, 고려대학교 전형, 재외국민 전형에 관련된 모집 요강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기대했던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의 재외국민 전형에서 약간의 변형된 모습, 변경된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학부모님들께서 어떻게 준비하셔야 되는지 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이 부분을 좀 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우선 연세대학교 재외국민 모집 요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 년 전과정과 십이 년 전과정 이렇게 두 부분, 그리고 글로벌 인재대학교 전과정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연세대학교 모집 요강은 사실 다른 대학교 달리 굉장히 전공에 대한 소개들이나 또 여러 가지가 좀 꼼꼼하게 잘 되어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 오늘 보시는 부분에서도 이러한 컨텐츠들을 잘 확인하시고 우리 아이가 준비하는데 빠짐이 없도록 어머님께서 확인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전형 일정을 보시면 칠월 사일 월요일부터 칠월 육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아마 어머님들께서 조금 걱정하시는 부분이 칠월 육일 날이 아이비 파이널 성적이 나오는 날이죠. 물론 이제 카운셀러들은 칠월 오일 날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칠월 육일 날 학생들이 성적을 받아들었을 경우에 원서 접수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또는 과를 바꿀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여러 가지로 고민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고민들이 칠월 육일 날 결정되어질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이 조금 염려스러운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바라는 바는 어머님들께서 원하시는 그대로 성적이 제일 잘 나와주면 제일 좋겠죠. 그리고 변동 없이 지원해서 합격의 결과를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면접 대상자는 팔월 십구일 날 발표가 나고요. 이건 보시는 것처럼 중고교 과정, 즉 삼 년만 해당됩니다. 그리고 구월 이일 날 합격자가 발표가 나는데, 사실 최초 합격자가 발표가 나올 때에 최초 합격자 이름이 올라가는 건 꽤 힘든 일이죠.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최초 합격자 등록이 끝나고 난 다음에 추가 합격이 벌어지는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각 대학들이 동일하게 추가 합격자를 발표하는데, 이때 합격이 된다면 가장 좋은, 어, 결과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최초 합격은 사실 매우 힘든 게 사실이니까요. 네. 특히 연세대학교의 경우는, 어, 최초 합격을 하고 난 후 추가 합격이 벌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낮습니다. 왜냐하면 삼 년 전과정의 경우에 있어서는 연세대학교가 가장 높은 대학교이고 서울대학교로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는 이상에는 거의 다 연대에 머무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대에서 추가 합격이 나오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삼 년 특례에 해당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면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면접이 동영상 업로드 형태로 돼 있죠. 이거는 이제 이미 예전에 많이 보았던 형태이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원서 접수에 관련된 부분들은 뭐 이 모집 요강에 나와 있는 것들을 충실히 따르시면 됩니다. 특히 어머님들이 뭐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모집 요강을 좀 꼼꼼하게 읽으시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대학별로 정리하신다든지 아니면 모집 요강을 출력하셔가지고 가장 중요한 부분에만 이렇게 밑줄, 제가 지금 한 것처럼 밑줄을 친다든지 아니면 중요한 부분만 태그를 붙인다든지 해서 이런 부분들이 빠뜨리지 않고 틀리지 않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자기소개서나 수학기간 기록표, 해외학교 관련 사항 기록표, 비교과 활동 기록표 이런 거는 직접 입력해야 된다고 돼 있죠. 그리고 어, 서류는 전부 업로드해야 된다. 그리고 날짜, 시간 다 맞춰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사항들은 사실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한데 우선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을 좀 보면 특별하게 집중할 부분은 별로 없지만 지금 우리 아이들이 가장 선호하는 학과, 즉 컴퓨터, 인공지능 이쪽 부분과 관련해서 연대가 인공지능학과를 신설했지만 두 과를 합쳐서 한 명만 뽑습니다. 이거 굉장히 좁은 문이죠. 너무너무 좁은 문인데 우리 아이들이 지원하려고 하는 아이들은 굉장히 많은 게 현실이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앞으로 미래 우리 국, 대한민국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도 이쪽 분야의 인원수를 좀 늘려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이런 부분들은 어머님들이 앞으로도 추후에 계속 어, 이렇게 말씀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보시면 전형 총점 순으로 선발하며 모집 단위별 선발 인원은 입학 정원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계열별 모집을 하는 학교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입학 정원의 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선발된다. 그러니까 앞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를 들면 공과대학을 지원한다라고 했을 때에도 어, 예를 들면 어떤 친구가 뭐 산업공학과를 썼다라고 해서 나머지 학과하고 경쟁을 안 하느냐, 아니죠. 나머지 학과들하고 다 경쟁해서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 산업공학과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니까 세 명 정도까지만 뽑힐 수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순서, 이 아홉 명 안에 들었을 경우에라도 산업공학과 내에 삼 등 안에 들어야 된다. 뭐 이런 뜻이 됩니다. 이 부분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계열 모집과, 모집과 학과별 모집에 대한 차이는 어머님들께서 조금 더 숙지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재외국민에서 십이 년 전과정 학생들은 인원수 제한이 없이 선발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어, 십이 년 전과정의 경우에는 교육학부는 선발하지 않습니다. 어, 십이 년 전과정, 그 다음에 체육교육학과의 경우 한 명 이렇게 선발된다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글로벌 인재대학교는 인원수를 전, 뭐 십이 년 전과정에서 뽑는데 이런 제한이 없이 좀 많이 뽑지만 최근에 글로벌 인재대학은 음, 대학 입장에서는 수질 관리를 해야 한다고 할까요? 네, 그런 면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재외국민 자격 같은 경우에 있어서 십이 년 전 과정에 의예과, 치의예과, 간호학과, 약학과의 경우는 토픽 오 급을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작년하고 조금 달라진 부분이 팔월 십구일까지 제출하면 이걸 인정해 준다. 그러니까 지금 토픽 성적이 없더라도 일단 지원하고 팔월 십구일까지 성적을 내라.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와서 토픽 시험을 보면 되지 않겠니? 라고 어, 얘기를 좀 풀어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부분들은 음, 참고하시고요. 어, 재외국민 전형에서 모집 단위의 선발, 면, 선발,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이건 이미 많이 알고 계시는 거죠. 그다음 면접은 비대면 방식으로 하는데 패스 또는 non-pass 형태다. 그러니까 이 사십 퍼센트라는 게 사실 의미가 크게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친구는 패스하고 어떤 친구는 non-pass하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그 패스라고 하는 부분에서 점수차가 막 나눠진다. 이거는 아닐 것 같은 거죠. 그다음 십이 년 전과정은 백 퍼센트 서류 평가를 하는 걸로 돼 있고요. 글로벌 인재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뒤에 이제 제출 서류를 쭉 보시면 어, 자기소개서를 쓰는 걸로 돼 있죠. 자기소개서를 쓰는 걸로 돼 있고요. 아마 내년부터는 연세대학교도 자기소개서가 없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삼 년 특례의 경우는 중학교 입학 일자부터 출입국 관리 증명을 내야 되고요. 학사 일정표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올해 바뀐 것, 요거죠. 활동 증빙 서류, 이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지난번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부분은 그냥 어, 열 개 항목을 그냥 제출했으면 되는데 지금은 비교과 활동 기록표라고 하는 곳에 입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에 나오는데요. 거기 보시면 어, 에이포 사이즈 이십, 이십 매, 더군다나 외국 소재 고등학교에 재학한 것만, 네, 그 다음에 고등학교 재학 중에 벌어진 것만 인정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 형태가 나오니까요. 그때 한번 더 보시도록 하고요. 어, 십이 년 전 과정의 경우도 비교과 활동 기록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을 좀 할 필요가 있다. 네, 물론 당연히, 당연히 어, 글로벌 인재대학의 경우에도 똑같이 이 비교과 활동 기록표에 대해서 증명, 증빙 서류를 제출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뒤로 이제 쭉 넘어가겠습니다. 뒤로 쭉 넘어가시면 어, 이 zip 파일을 만들어서 업로드하는 걸 고대가 처음 시작했는데 이 연대도 지금 이 순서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면 학력 zip, 그다음 체류 zip, 재직 zip, 기타 zip 이렇게 해서 네 개의 파일을, 네 개의 zip 파일을 만들어서 업로드해야 되는 게 삼 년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사유서는 보시면 해당 내용, 그러니까 이 네 가지 항목 중에서 포함되는 곳, 뭐 체류에 관한 부분이라든지 학력에 관한 부분 또는 뭐 기타에 관련된 부분, 그런 데 있을 때 거기에 해당 되는 부분에다 이렇게 입력을 해라 라고 돼 있고요. 재외국민 전형 어, 전 과정에서는 학력, 체류, 기타 이렇게 세 가지 항목밖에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부모님의 자격 요건을 보지 않기 때문에 그 자격 요건에 관련된 부분들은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서류를 이렇게 세 개의 파일을 일단 세 개로 분류한 다음에 스캔해서 압축한 다음에 zip 파일을 각각 업로드해라 라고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어머님들이 혹시 어려우시면 우리 학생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서 어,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면접, 면접과 관련돼서는 어, 일 차 발표가 나고 나면 그 기간 동안에 동영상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게 시간이 삼십 초에서 일 분 이내예요. 이게 양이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아이들이 빠른 속도로 읽으면 거의 에이포 한 사분의 삼? 네. 그 조금, 조금 뭐 제대로 읽으면 절반 정도 내용을 쓸 수 있어요. 그 질문에 대한 내용을 쓸 수 있어서 크게 어렵지는 않다고 보여집니다. 크게 어렵지 않은데 조건을 이런 조건 백이십 메가바이트가 안 된다거나 일 분을 넘어가 버린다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예, 면접에서 탈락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음성이 정확하게 애들이 말을 명확하게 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문제라든가 화면이 막 흔들려 가지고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핵심보다는 어떤 어, 장치의 문제라든가 또는 영상의 어떤 그런 문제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조심하면 주로 잘 어, 특별한 문제는 없다고 보여지고요. 가끔 아이들이 이제 교복 입고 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이런 부분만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체능 실기시험은 어머님들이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사 확인, 어, 아포스티유를 하거나 영사 확인하는 경우는 어, 대부분의 어, 국가가 이제 아포스티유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 어, 아포스티유가 없는 경우는 영사 확인을 하셔야 되죠. 네, 그래서 어, 특히 제일 중요한 사실은 여기 나타나는 것처럼 재학 사실 증명, 그 다음에 졸업 증명 또는 졸업 예정 증명, 그 다음 성적 증명, 이 세 가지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의 서류에 관련돼서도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쭉 내려가셔서 어, 전공에 대한 소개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어, 어머님들이 모집 요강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비교과 활동 기록표입니다. 뭐 자기소개서나 이런 앞부분에 나와 있는 해외활동 관련 사항 기록표 이런 거는 별로 변동사항이 없는데 이 비교과 활동 기록표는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작년에 없던 부분이 새로 생긴 건데 요게 어, 작년에 수시 모집까지 사용되던 양식을 그대로 가지고 들어온 겁니다. 그런데 수시에서는 어학 능력을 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수시에는 그게 없는데 재외국민 전형에는 어학 부분만 새로 첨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유의사항이 쭉 나와 있고요. 이거 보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일 번 표준화 학력자료, 즉 아이비나 에이피나 에스에이티 이런 거, 그 다음에 어학능력, 토플, 뭐 에이치에스케이 또는 뭐 다른 그런 능력들까지를 내라라고 지금 일 번에 되어 있어요. 단, 단 외국 소재 고등학교 재학 중 취득한 것, 즉 중도 귀국한 학생들이 국내에서 했다거나 또는 어, 재수를 하면서 얻었던 성적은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부분도 날짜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모집 요강에 보면 언제까지 시험 본 날짜 이렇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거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서, 수시에서 했던 것하고 좀 다른 거고 재외국민 전형에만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조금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어, 상해 지역이나 이렇게 수조나 이렇게 어, 에스에이티 시험이나 에이피 시험이 전부 취소된 그런 지역에 있는 부모님들의 경우는 아, 이 부분은 공평하지 않다라고 충분히 생각하실 수 있고요. 이런 부분은 대학 쪽에 말씀하시고 정보를 알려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교내 수상 내용 이것도 있죠. 여기 보시면 교내에서 주최 주관한 대회의 수상 실적만 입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 상을 받은 거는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 동아리 역시 마찬가지로 교내에서 운영된 동아리만 넣, 넣어라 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활동에 삼십 자 이내를 쓰게끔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봉사활동은 이거는 꼭 교내라고만 돼 있지는 않거든요. 바깥에서 한 것도 인정이 된다. 그래서 뭐 어떤 다른 데서 했던 것들 이런 부분들을 쓸 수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여섯 가지밖에 없죠. 어, 예전에는 이런 부분들이 뭐 칸이 좀 늘어난다든지 또는 더 쓸 수 있다든지 이런 예, 그 상황이 좀 가능했었는데 지금 이게 불가능합니다. 서류를 나중에 입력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요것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선택하시는 게, 어, 경쟁에서 좀 중요한 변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나머지는 이제 거의 작년과도 동일하고, 그리고 어머님들께서 읽어보시면 동일한 내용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고려대학교를 좀 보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이미 이제 자기소개서나 추천서 이런 것들을 다 폐지시킨 상황이기 때문에 작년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변동사항이 별로 없습니다. 변동사항은 별로 없고 인원수 모집에서도 크게 틀린 건 없는데요. 바뀐 게 별로 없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에너, 융합에너지공학과, 그 다음에 체육교육학과는 삼특을 뽑지 않죠. 그 다음에 여기 글로벌 한국융합학부도 삼특을, 삼특을 뽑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예전에 있었던 스마트 보안학부, 작년까지 있었던, 그 다음에 데이터과학과, 예, 이제 이런 게 삼특을 이제 뽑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인원을 어, 뽑는 과, 학과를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유전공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자유전공학부에 대해서는 십이 년 전 과정의 경우는 제이 전공이 없습니다. 그죠? 네, 읽어보시면 제이 전 과정이 없어, 제이 전공이 없어서 본인이 원하는 제일 전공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전혀 뭐 비슷비슷하고 날짜도 연대랑 거의 같습니다. 칠월 육일 날 똑같고요. 다만, 다만 면접을 팔월 십구일 날 보는데 요게, 어, 대면 면접을 한다. 예, 요게 차이점이죠. 삼특의 입장에서는 대면 면접을 한다. 이게 가장 큰 차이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똑같이 미등록 충원도 다 똑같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고려대학교의 모집 요강은 작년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어머님들이 작년도에 제가 했던 방송을 좀 참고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올해 정말 바뀌는 내용이 뭐냐면 면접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예능이 면접 삼십 퍼센트, 십이 년 전과 정도 예능이 삼십 퍼센트 생겼다라는 거고요. 보시면 면접을 어떻게 하느냐, 제시문 관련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토대로 해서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시문 관련이다. 그리고 이게 직접 대면에서 보시면 제시문 기반 면접인데 대면 면접을 하는 거고, 십이 분간 준비한 다음에 육 분을 면접한다. 서울 캠퍼스에서 직접 한다는 뜻이죠. 아, 그럼 이게 뭘까? 이렇게 되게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요거에 대해서 제가 잠깐 자료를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료를 보시면 아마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네, 보시면 이게 예년에 재외국민 특별전형에서 나왔던 면접 문제입니다. 지금 보시면 대로 면접 및 구술고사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에 문제가, 요거는 인문계 문제입니다. 인문계 문제고, 어, 문제의 핵심은 요거였어요. 공유자원의 비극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좀 보시면, 네, 이렇게 가나다 세 개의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네, 국제사회 다자간 공조, 그 다음에 공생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답안에서 공유자원의 비극 이런 문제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네 개의 문제를 푸는 그런 것들이, 이런 형태의 면접이 이전에 실시되었습니다. 이렇게 실시된 이 면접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여러분 자녀들이 이제 앞으로 삼특 시험을 보게 되고 일 차를 통과하게 되면 보게 될 면접 문제의 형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대학교 홈페이지에 가면 충분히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시험 문제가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실제로 뭐 국제학교를 다닌 친구들 또는 한국학교에서 정상적으로 수업을 해서 고려대학교를 시험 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라고 하면 십이 분간 문제를 보고 답을 준비해서 들어가서 답변을 얘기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면접이 너무너무 어렵다라던가 뭐 말도 안 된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어, 고대 때문에 뭐 특별하게 뭘 더 준비해야 된다라기보다는 저는 충분히 학교 생활을 열심히 했고 그리고 학교에서 공부를 다 한 친구들이라면 이 정도의 문제는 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년의 경우에도 한국에 귀국한 친구들은 면접학원에서 그냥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는 것보다는 신문이나 또는 최신 이슈 문제 또는 어, 다양한 책들을 좀 읽으면서 어, 지식을 좀 더 쌓으면서 그리고 현재 지금 대한, 어, 전 세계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보, 살펴보면서 준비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게 인문계 문제인데 자연계 문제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네. 여기서는 이제 사물인터넷이나 허브, 비례, 역지사지 뭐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이게 이과 문제이긴 한데 이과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사, 사물 인터넷에 대한 부분들도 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이과형 문제들이 좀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런데 보시면 질문들을 보시면 네, 다른 사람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생각한다, 역지사지 문제. 그래서 네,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 이렇게 문제 나와 있는데 이 문제들 역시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연세대학교하고 고려대학교 모집 요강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었는데 어, 다음 시간에는 다른 학교들 그리고 어, 서류 전형이 필요한 다른 학교들의 모집 요강도 좀 보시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또는 유의할 사항이 뭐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